자, 오늘의 컨텐츠는 첼시 이 탄이거든요. 일단 세 명의 영입을 했습니다. 바로 이적시장으로 갈게요. 자, 주전으로 쓸 에덴 아자르랑 캉테와 더브라위너를 후보로 영입을 했는데, 이렇게 되면 또 유튜브각 아니겠습니까? 일단 뭐 아자르 바로 바꿔주고 얘네 둘은 후보로 넣어주고요. 어쩔 수 없다. 대거 교체 한번 해야겠다 이거. 어쩔 수 없이 램파드를 빼야겠네요. 아, 캉테 쓰려면 어쩔 수가 없네. 근데 캉테가 귀여운 걸 어떡해. 너무 귀여운데. 바로 가볼게요 이대로. 아자르, 덕백, 캉테까지 해서 추정식 바로 조져보겠습니다. 니어 포스트로 마무리. 나이스. 와, 중거리 개좋아 아자르. 뭐야 이거, 이게 어떻게 들어갔지? 와, 궤적이 말이 안 돼. 바클리. 아, 뭐 이게 맞아. 어, 나이스. 캉테. 캉테. 이게 뭐야 이거. 나이스 패스. 굴리. 아우, 이걸 머리는 굴리트랑 똑같으면서 왜, 뭐죠 이거? 엿 같은, 아, 흑자. 캉테 마무리. 시참이요? 하긴 하는데, 아, 야, 이걸 막네. 어우, 이거 제가 너무 열었네요. 예, 이건 제 수비 미스. 제가 해놓고도 이해가 안 가는. 와, 패스 이걸 엇박으로 주네. 헤딩을 안 해. 하, 역시 바클리.
어딜? 음, 집중하면 금방금방 넣어요. 지금 질겜 모드라 그러지. 부캐인데 굳이 빡겜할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? 그냥 질겜 하는 거죠. 한번 넣어볼까요? 이거? 구십 분 되기 전에? 아, 슈팅 너무 오래. 이 넣은 건데 솔직히 이거는 와. 와! 아, 이거 두 번의 기회를 다 날리냐 어떡해. 아, 어이없네 씨. 넣은 건데. 아우, 병신 같은 새끼 저거. <laughs> 주마 병신 새끼 진짜. 수고하셨어요. 하, 기억력이 얼마. 예, 전 패드 쓰죠. 피파 온라인 포를 하는데 키보드를 쓴다는 거는, 예, 밥을 먹는데 손으로 먹는 거랑 똑같아요. 물론 뭐 가능은 하죠, 손으로 먹는 게. 하지만 굳이? 더 좋은 도구가 있는데. 하, 지금이라도 바로 패드 사세요. 삼만 얼마밖에 안 하거든요. 이게 왜 제가 패드를 추천드리냐면 피파 시리즈 자체가 애초에 패드 게임이에요. 근데 피파 온라인 포는 한국에서 아무래도 피파 시리즈가 뭐 미국 뭐 이런 쪽처럼 그렇게 유망하지가 않으니까, 아유 이걸 놓치나 이 새끼. 이제 패드 게임인 거를 억지로 짜집기를 해가지고 키보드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러니까 당연히 키보드가 불리하겠죠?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키보드 유저들은 그냥 키보드로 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돼요. 그렇게라도 만들어 놨기 때문에. 그냥 그렇게 만들었다는 것에 감사를 할 뿐이지 키보드가 더 안 좋아요 이거는, 예, 말이 안 되죠. 요즘 뭐 인도에서도 손으로 밥 안 먹고, 어? 포크랑 쓴다는데 문화를 굳이 거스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? 좋은 건 써야죠. 그리고 피파 초보이신, 그러니까 유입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일수록 뭐야 더 추천드려요. 이게 손에 키보드로 피파하는 게 익어버리면 원래 습관 고치기 어렵지 않습니까? 진짜 힘들어요 고치기. 이게 중거리, 아 이게 굴리트지. 바클리.
마무리. 아유, 이걸 공격 좀 나서도 되겠다. 아, 메시 진짜. 잡고 아래로. 나이스. 덕배. 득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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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까지 해. 아, 너무 좋았다 이거. 이게 실력 크로스지. 덕배로 크로스를 올리려고 했지만 굴리트가 각이 안 나오니까 한번 접고 기다리다가 위쪽으로 주는 판단. 이렇게 해야 크로스가 들어갑니다.